어, 우리는 어, 성경에서 어, 전해주는 이야기를 통해 어, 하나님의 그 음성과 그 하나님께서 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어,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결혼에 실패한 삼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보다 우리가 크게 바라보면 사실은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를 계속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욕과 그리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범죄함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 사자가 아니 삼손이 그 결혼하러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사자를 죽였고 그 사자 속에 있는 그 사체에서 꿀벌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꿀을 긁어다가 자신도 먹고 자신의 부모에게까지 그 부정한 것을 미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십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시작합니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 포도주를 마셨다라는 표현은 없지만 이 잔치에는 포도주를 포함해 나실인이 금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 후반부에 보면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 지역의 결혼의 풍습이 무엇일까요? 이때만 하더라도 신랑이 신부의 부모 집에서 칠 일 동안 술을 마시는 절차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학문, 지식, 그리고 여러 가지 문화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고, 그 다음에 내 가족, 그리고 내 공동체, 그리고 우리 자녀들, 뭐 손주들, 학교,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지금 일하고 있는 직장, 뭐 우리의 가장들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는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삼손을 보고서 삼십 명의 인원을 동원합니다. 이것은 삼손과 친해지기 위해서, 교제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삼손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경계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등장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삼손이 수수께끼를 냅니다.
그런데 삼손의 아내는 이 수수께끼를 어, 자신의 동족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삼손을 괴롭혔습니다. 이 수수께끼는 삼손 자신이 개인적으로 경험한 사건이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맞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무엇입니까? 삼손 그는 지금 자신의 오만과 자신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나 위에는 아무도 이 수수께끼를 풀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영적인 하나의 원리를 발견해야 합니다. 인간의 생각과 능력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헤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 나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꼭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삼손과 블레셋 여인이 결혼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 여인을 향하여 삼손의 아내라 불렀지만 어, 삼손의 아내는 블레셋 사람들을 가리켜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 민족, 자기 백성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삼손이 자신의 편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자의 유혹은 오늘날 우리의 성도들을 넘어뜨리려 하는 세상의 악한 유혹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비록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삼손과 블레셋이 지금 이제 갈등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 갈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이야기를 펼치실 것입니다. 잔치에서 행하는 그 놀이에 대해서 삼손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블레셋 사람들은 이것이 놀이가 아닌 전쟁이라는 사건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참 무지함과 연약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베옷과 겉옷 삼십 벌을 얻기 위해서 수수께끼를 풀어서 자신은 이익을 얻었지만 어떠한 결과가 나왔습니까? 삼손이 그 모습을 보고 분노해서 자신의 동족 삼십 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겉옷과 베옷은 삼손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동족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과 그리고 나의 지혜 없음을 통해서 낳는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 안에서 순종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연약하고 내가 부족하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오늘 말씀을 읽고 우리가 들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주님께서 가야 할 길을 말씀하여 주시사 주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